우리가 알고있는 참전계경의 바른 이름 인간 삼백육십육사의 본 영상에 활용된 내용들은 배달문화연구원 한산대사 송원홍 원장의 저서 배달전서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한민족의 삼 대 경전인 천부경, 삼일신고와 함께 인간 삼백육십육사는 우리 민족의 중심 철학이고 오늘날 종교에서 활용하고 있는 가르침들의 원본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천부경은 조화경으로 삼일신고는 교화경, 인간 삼백육십육사는 치화경으로 개념짓기도 합니다. 치화경 인간 삼백육십육사는 단군 한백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느님께서 위에 계시사 인간을 삼백육십육 길로 주관하시니 그 강령은 첫째 정성, 둘째 믿음, 셋째 사랑, 넷째 구제, 다섯째 재앙, 여섯째 복행, 일곱째 갚음, 여덟째 흥함이니라로 시작되어 총 여덟 가지 강령으로 구분되어져 삼백육십육 가지의 가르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오 훈 화 재앙에 대한 말씀. 단군 한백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재앙은 약한 것에서 부르는 바이니 여섯 가지 조목과 마흔두 가지 항목이 있느니라. 제이 장 팔. 재앙은 빼앗음으로 받는 것이니라. 물질에 대한 욕심이 신령을 가리우면 구멍이 막히게 되느니라. 몸에 있는 아홉 구멍이 모두 막히면 새와 짐승과 같아져서 다만 음식을 빼앗으려는 욕심만 있을 뿐 염치나 두려움이 없느니라. 제일 절 멸산. 산업을 망하게 하지 말지어다. 남의 산업을 망하게 하여서는 아니 되느니라. 남의 산업을 멸망시켜 자기의 소유로 만들면 과연 편안하게 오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느님께서 그 넋을 빼앗아 지난 일을 원망하며 살게 할 것이니라.
제이 절 역사 제사를 바꿔 놓지 말지어다. 남의 집 제사를 바꾸어 지내게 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남의 재물을 빼앗으려 꾀하고 남의 맏아들을 바꾸어 몰래 그 제사를 바꿔놓으면 윤리가 전락되나니 저절로 어둡고 어두워지게 되느니라. 제삼 절 노금 돈을 노략질하지 말지어다. 남의 돈을 빼앗지 말아야 하느니라. 농사는 한 해에 수확된 돈이 있고 학문은 한 달 봉급받은 돈이 있으며 장사는 하루 판매한 돈이 있고 공업은 하루 수입된 돈이 있으며 노동은 때때로 받은 돈이 있으니 무슨 일로 노략질해서 돈을 취하려 하는가. 노략질하는 힘은 농사보다 힘들고 학문보다 수고로우며 장사보다 드세고 공업보다 사나우며 노동보다 고된 것이니라. 힘들고 수고롭고 드세고 사납고 고되어도 돈을 벌지 못하거늘 정당한 수고도 없이 돈 있기를 바라서는 아니 되느니라. 제사 절 모권 권리를 꾀하지 말지어다. 남의 권리를 빼앗으려고 꾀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남이 갖고 있는 권리를 함부로 빼앗으려 꾀한다면 이는 돌 위에 심은 싹이 뿌리를 내릴 수 없는 것과 같아서 비록 빼앗는다 해도 산골 사람이 배에다 몽에를 메우고 섬 사람이 마차를 몰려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 제오 절 투권 문서를 훔치지 말지어다. 남의 문서를 몰래 위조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실지 물건을 훔치기 위해서 문서를 거짓으로 꾸몄다면 이는 소를 그린 그림에 용의 무늬를 놓은 것이며 개가 호랑이 가죽을 뒤집어 쓴 것이니 백 걸음 안에 소는 엎어지고 개는 자빠지게 될 것이니라. 제육 절 취인 남을 취하지 말지어다. 남의 이름을 몰래 사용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남의 공을 자기의 공으로 삼으며 남의 은혜를 자기의 은혜로 삼는 것은 본받은 것도 아니고 시기하는 것도 아니며 남의 명예와 이익을 훔친 것이니 그 공이 헛되고 이로움이 없어지며 그 은혜가 헛되고 명예가 없어지게 될 것이니라.